박현철 선수와 조경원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박현철 선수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네, 박현철 선수, 이상호 선수와 여윤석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는데요. 네, 여윤석 선수와 경기를 할 때 힘을 많이 뺐는데 과연 사 강 경기 잘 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네요.
네, 다이너스티의 자랑 그리고 우리 박 부장님께서 자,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네. 네. <laughs>
흐름으로만 따지면 진짜 최상위를 찍고 있는 조경원입니다.
네, 오늘 뭐 조경원 선수의 경기력은 뭐 두말할 게 없죠. 네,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지금 한 레그도 지지 않고 삼 대 영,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사 강까지. 그래서 오늘 그 박현철 선수에 대한 그런 뭐 트라우마 이런 것만 좀 이겨낸다면 어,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해주신 대로 어, 박현철이라는 큰 산을 뛰어넘는 것도 넘는 것입니다만 일단 스테이지 원의 승자였고 그리고 스테이지 쓰리마저도 접수를 한다고 한다면 앞으로의 행보가 더더욱 편해질 수 있는 조경원 선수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욕심나는 상대일 거란 말이에요. 박현철 선수가.
예, 박현철 선수가 아마 쏘는 대로 쏠 텐데 아마 조경원 선수는 꼭 이겨야겠다는 마음이 있어서 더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 지금 네, 이미 네, 부담을 느끼고 있죠, 조경원.
<laughs>
네.
네.
오늘 송진호 선수 붙을 때까지만 해도 꽤 부담스러워 보이진 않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지금 표정에서 네, 입을 앙 다물고 아,
네. 디들에서부터 힘이 빡 들어가 있네요.
네. 자, 조경원 선수가 일 레그 공일 경기만 수월하게 풀어간다면 네, 경기력 오늘 괜찮을 것 같은데 네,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일단 지금 현재로는 조경원 선수가 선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겠네요.
네.
네. 일단 지금까지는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네. <laughs> 자, 그렇죠.
<laughs> 조경원 선수의 입장에선 그렇습니다.
공일.
네, 첫, 첫 라운드 중요하죠.
네.
기선제압을 해야 합니다. 오늘 조경원 선수 게임 첫 발은 다 노블이었어요.
아, 네.
어.
예,
뭐 첫발 던져놓고 네, 긴장 딱 풀어놓고 가는 거죠. 자, 또 박현철 선수가 조경원 선수 만나면 또 엄청 날아다녔거든요.
엄청 예, 강해집니다.
네.
네.
네, 날라다니네요 벌써.
네.
야, 이것이 박현철의 힘이다.
자,
오, 사실 부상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우측 팔에 지금 테이핑이 엄청 많이 되어 있는데.
네네. 저 스티커 같은 거네. 전 뺀 줄 알겠어요. 누가 보면. 네, 팔에 엄청 네, 다닥다닥 붙여놨네.
<laughs> 그러게요. 근데 이제 인대 부상이 있어서 사실 오늘 조금 어, 던지는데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지금까지는 굉장히 잘 해오고 있습니다.
자, 네네.
네, 일주일 동안 다트를 안 잡았다가 네, 어제 잠깐 연습 좀 하고요.
아,
아, 또 조경원 선수 네 만나고 나니까 또 날아다니네요. 아직까지.
네, 이 연속 해트트릭.
자, 조경원 네. 오늘 뭐 네네 조경원 선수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네, 어차피 성공이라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지금부터 슬슬 이제 감을 다시 잡아가는 조경원 선수의 입장이고 박현철 선수는 해트트릭 삼 연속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네.
어, 이러면 조경원 선수가 네 다시 좀 유리해질 수 있죠.
그렇습니다.
자,
네, 여기서 하이톤을 해야 좀 어레인지가 뜨죠.
네 아니 해트트릭만 해도 뜹니다. 네, 백칠십 점 남아서.
아, 그렇네요.
네.
네.
자, 저 이번 해트트릭 무조건 들어가야죠.
네, 해트트릭. 아,
아,
야!
놓쳤습니다.
아, 아쉽네요.
자, 그냥 박현철 선수가 네 해트트릭을 해도 네 이게 아웃차트가 어레인지가 좀 깔끔하게 남는 편은 아니어서 기대는 해볼만 합니다.
네.
조경원 선수 아직. 자, 어 이러면 이러면 없죠.
네, 힘든데요.
네, 이러면 없습니다.
네.
자,
음, 백팔십오 점 남기는 박현철 선수고요.
자,
점수차는 많이 나지 않는 상태.
네. 어, 이러면 네, 오,
오, 네, 좋습니다.
하나 더!
이야.
와, 오십팔 점 남깁니다.
자, 이런 박현철 선수도 뭐 어레인지가 없기 때문에 일단 점수를 많이 줄여놔야 되고요. 네. 자,
오, 두 발 미스.
오, 자, 이러면 조경원 선수 네 드디어 찬스 왔죠. 네.
예. 성공의 선승을 안고 가지고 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만들어냅니다.
아, 드디어 한 레그를 따보네요.
예.
조경원 선수가 <laughs> 박현철 선수한테.
네.
네.
어, 약간의 그 박현철이라는 큰 산 트라우마에서 조금 벗어나는 듯한, 예, 한 단계 좀 상승한 듯한 조경원 선수고요.
자, 네, 이러면 마음 편해지죠. 네. 네, 좋습니다. 자, 어, 백이십팔, 백이십구, 어, 두 선수 다 어마어마하게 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크리켓 한번 볼까요? 네, 박현철. 네.
네, 오늘 조경원 선수 크리켓 정말 좋았는데요.
근데 임팩트가 있었고 기억에 남는 건 사실 박현철 선수의 운영법이었거든요.
예, 과연.
네, 오늘 네, 오, 자, 톤에이스로 시작을 아,
와,
오, 네.
아, 십팔을 쐈네요.
십팔?
네.
네, 나인 마크로 시작인데 십구도 아니고 십팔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변칙적인 수를 좀 쓰네요.
네네. 보통 이십 옆, 십팔이 이십 옆에 있어서 뭐 이십 쏘고 나서 십팔로 가는 선수들도 더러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이렇게 변칙적인 수를 쓸 때마다 상대 선수가 조금은 흔들립니다.
자, 네.
네, 계속 한 발씩 다들 빗나갔는데요.
아, 십구 다 가야죠. 네.
네, 어, 같이 빗나가나요?
자, 십구. 아!
아,
오, 네, 반대로 찬스입니다. 네, 조경원 선수.
이러면 또 조경원 또 이 라운드엔 지금 계속 막 나인 마크 한 번씩 보여줬거든요. 아.
네, 빠졌고요.
자,
싱글, 트리플.
십구 가야죠.
어,
네.
지우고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지우고 포인트 가겠죠. 자,
지우고
이십,
이십 트리플.
네, 십칠.
어, 십칠로 가나요? 오,
어, 엄청나게 공격적인 수를 씁니다.
네.
박현철 선수.
네. 조경원 선수도 뭐 오늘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네, 좋게 공격적으로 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자,
네.
음, 파이브네요.
아, 잘 쏘, four mark, four mark five 잘하고 있지만 아까 또 조경원 선수 엄청 임팩트 있게 쏴서 <laughs> 네, 약간 못 쏴보는 듯한 느낌이네. 파이브인데도. 자, 이십, 아,
어, 트리플. 네, 식스입니다.
자, 조경원 십육, 네, 나인 마크 쏘면 됩니다. 아,
자, 십육 싱글 한 발 미스, 마지막 트리플 포마크.
네. 그럼 바로 시, 네.
근데 매번 말씀드리지만 프로 선수들 사이에서는 포마크는 아쉽다.
네, 아쉽죠. 지금 특히나 이런 사 강전 정도 되면 네, 어, 파이브도 사실 좀 아쉽거든요.
예.
선수들 입장에선.
예.
네.
근데 박현철 선수는 다시 한번 불공략에 나섭니다.
네. 자, 이러면 조경원 또 십오 잘 쏘거든요. 네.
네, 한 발 더.
음.
아, 아, 이게 못 쏜 건 아닌데, 네, 아, 네. 아쉽네요, 조경원. 네.
자, 십오.
바로 지우겠죠?
자, 싱글로, 자, 마무리.
마지막.
네.
네.
지우면서 일단 크리켓은 박현철 선수가 챙겨가게 됐습니다. 현재는 일 대 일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그런 양상이고요.
네. 자, 자, 삼 레그는 또 이번에 조경원 성공이거든요. 예, 초반, 초반부터 좀 폭발력 있는 모습 보여주면 네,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 라운드 한번 보겠습니다. 조경원. 오.
이십을 챙겨가야 되는.
네, 한 발 더.
네.
아, 네.
네, 식스 마크.
자, 첫 발이 좀 많이 빠져서 어, 좀 걱정했는데 잘 쐈습니다.
네. 자, 박현철 선수 한번 볼까요?
자, 십구. 음.
음, 한 발 미스고요. 아,
아, 이러면 조경원 찬스죠. 네. 자, 바로 십구, 네, 십구 가야죠, 바로.
이제 예, 십구 영역까지 챙겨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한 발 더 씁니다만.
오, 네, two mark 했습니다.
네.
아, 조경원 <laughs> 확실히 좀 힘이 들어가네요. 네. 네, 팔 강전 경기 때보다 확실히 힘이 들어갑니다. 네.
네.
자,
자, 이러면 십구의 주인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고 한 발. 네.
오, 견철, 네.
자, 지금 육십 대 영으로 조경원 선수가 앞서가고는 있습니다. 십구 지워졌고요.
자, 이십, 십팔. 네. 어, 이러면은 박현철 선수가 역전하기가 좀 쉽지 않겠는데요.
좀 힘들, 힘들겠는데요.
네.
일단 초반부터 마크와 포인트 모두 앞서가고 있는 조경원 선수라서
네, 지금 일 라운드, 이 라운드를 좀 실수를 많이 했거든요. 자, 세븐 정도 가줘야죠, 이번에. 아.
아, 이것도 네, 날개 맞고 좀 튕겨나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아쉽, 아쉽습니다.
자, 이러면 조경원 그렇죠. 마음이 편해지죠. 네.
네, 십육.
자, 십육 한 번 더 노리고요. 네.
음, 투마크까지만.
자, 조금 기울기 시작했는데, 네. 그래도 아직은 모릅니다. 자, 박현철, 네, 십육.
십육. 자, 침착하게 보고 있죠.
아, 네,
아,
아,
아, 이러면 좀 힘들죠.
아쉬워요.
힘들어지죠.
예, 전 크리켓과는 온도차가 조금 느껴지는데요.
네. 어, 조경원 또
오, 십으로 가나요?
십육 지우고 십오까지.
십육 맞고. 네. 요번에 십오 좀 실수했으면 조금 네, 위험할 수도 있을 뻔했습니다.
네. 자, 이제 bull.
자, 요번 네, 요번 크리켓은 네, 박현철 선수라도 좀 역전하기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조경원 선수 이번에 bull 해트트릭 bull 마무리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마무리 하겠죠?
음.
디블 마지막 한 발 정리가 되네요.
야.
네. 확실히 무기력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조경원 선수.
네, 오늘 자, 어, 박현철 선수 이 점 오 쐈네요. <laughs> 요번 크리켓은 너무 안 맞았고요. 조경원 선수도 팔 강전 때 스텝보다는 확실히 조금 힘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네. 자, 이제 공일로 다시 승부가 이어지겠습니다.
자, 공일 일 라운드. 네. 어,
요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요.
아직 성공이니까 네, 일단 톤 정도 쏴주면 네.
자, 일단 톤으로 시작하는 박현철 선수고, 자, 이제 조경원 선수가 여기서 얼마나 치고 나갈 수 있을지 볼까요? 자, 일단 한 발 미스.
음,
bull, 마지막 bull입니다.
괜찮습니다. 네. 자, 이 라운드. 어,
아직까지는 팽팽한.
보는 저희가 다 긴장이 되네요. 네.
네.
자, 네네.
미리 보는 결승전 같은 그런 느낌이라.
사실 그런 느낌이 좀 없잖아 있긴 하죠. <laughs> 네. 아우, 좋습니다. 해트트릭. 자, 조경원 선수는 무조건 여기서 끝내고 싶을 텐데, 네.
그러나 박현철은 끝까지 쉬운 상대는 아닐 겁니다.
아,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로우 톤으로 이어가는 조경원 선수.
네, 지금 한 발차 정도 나고요. 네.
박현철 선수가 지금 오,
오, 오늘 이런 모습이 자주 등장을 해서 아, 영향이 없지는 않아 있습니다.
네. 아, 신경 쓰이죠. 네.
예.
오늘 벌써 이게 한 다섯 번째인가요? 네.
네, 오늘 꽤 빈번하게 나왔습니다.
네. 자, 조경원.
여기서 해트트릭 나오면 좀 역전할 수 있는데, 네.
아,
한, 한 발이 빠졌네요.
아, 예.
삼 연속 톤 아쉽죠. 조경원 선수 입장에선. 네.
자, 이러면 박현철 선수.
자, 이번에 bull, 오, 톤 가야죠. 무조건 톤은 가야 됩니다.
아,
아,
아, 이런 게 두 번이나 지금 이번 레그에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 근데 bull은 안 맞은 것 같긴 한데, 네, 그래도 네, 아쉽죠, 포인트가.
음.
네.
아,
그렇죠.
이 정도면 날개를 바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이제 조경원 찬스가, 어, 찬스를, 아, 네.
네.
자, 연속 톤.
아, 박현철 선수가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신경이 이러면 또,
대릭, 대략 어림짐작으로만 따져도 칠십 점, 팔십 점은 거의 버리고 간 셈이라.
네네, 지금 아까 미스가 안 났다면 지금 백 점 밑으로 지금 아웃차트 떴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까다로운 백삼십삼 점이 남았습니다.
예.
자, 조경원 선수 요번 해트트릭에 좀 굉장히 유리하죠. 어, 좋습니다.
네, 한 발 더.
자, 지금까지 좋았는데,
아,
어, 네,
어,
다행이네요.
저거는 네,
꽂혔네요.
이거는, 예,
네.
네, 꽂혔습니다.
꽂혔어요, 꽂혔어요.
네.
예.
자, 조경원 선수 운도 따르네요. 저게 떨어졌다면, 네. 자, 다행입니다. 이러면 조경원 선수가 지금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합니다.
오, 네, three in the black이었군요.
자, 지금, 예, 조경원 선수가 지금 박현철 선수를 상대로 이 대 일인 상태인데, 자, 지금 공일까지 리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와. 자, 요거 또 끝내면 조경원 선수도 멘탈이 흔들릴 수가 있는 상황인데.
네, 십이 트리플.
야, 이 위기에서 박현철 선수가 이걸 마무리를 짓나요?
야! 이거를 <laughs> 네. 이야.
와, 역시 박현철은 박현철이군요.
야, 조경원 네.
와, 아니 사실 이게 좀 어렵지 않을까, 바운스 아웃의 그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사실 조금 내심 가지고 있었는데, 야, 월드 클래스는 다르긴 다르네요.
자. 네.
네,
자, 이 상황에 저걸 쏴주네요. 네.
네.
자, 조경원 선수 입장에서 좀 아쉽죠. 네.
네.
까다로운 숫자였거든요. 백삼십삼 점.
네, 어떻게 해서든 이기려고 노력을 할 텐데.
네. 자.
자, 이제 승부는 다시 원점, 결국에는 마지막 파이브 레그에서 결정이 나겠습니다.
자, 조경원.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오, 네, 성공은 네, 박현철 선수가 갖고 가겠죠.
네.
네, 그리고 뭐 조경원 선수도 크리켓 하겠죠. 네.
아, 대단하네요.
자.
진짜 두 선수.
아, 네. 너무 어우, 긴장감이 네.
네, 오늘 와.
자. 운명의 마지막 레그.
자, 과연 승부는 어떻게 펼쳐지게 될 것인지
네. 자.
떨리는 마음으로 보겠습니다.
일 라운드. 네. 와, 네.
오, 네, 바운스 한번 나왔고요.
이거 또 와, 이러면 네.
네, one mark.
아, 이게
어, 이것도 네.
네.
이거 심판이 처리를 해줍니다.
자. 아, 네. 자, 박현철 선수 입장에서 짜증이 좀 날 수밖에 없죠. 네.
네.
지금 벌써 일곱 번째. 네. 아.
아, 아쉽습니다.
네, 조경원 선수는 찬스입니다.
찬스죠.
네, 신경 쓰지 말고 던지셔야 됩니다.
자, 찬스 살려야죠, 이거. 와, 힘들어가나요?
네, 같이 흔들리는데요.
아, 조경원.
음.
네. 자.
이거 서로 <laughs> 지금 이십 영역을 챙기지 못한 상태.
네, 지금 아, 조경원 선수 조금 마음을 좀 편하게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자, 박현철. 네, 팁이 엄청 휘어 있는데요, 지금. 네. 자, 이 던지고 나서 첫 번째 던진 그 다트핀의 배럴, 배럴의 그 팁은 좀 바꿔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파이브. 일단 가까스로 이십 영역을 챙겨간 그런 상황이고요.
네. 자.
십구 한 발.
어, 네, 너무 안 맞는데요.
아, 조경원.
음,
네.
사 마크.
자. 아, 또 십칠로 가네요.
오, 또 십칠로 가나요?
네.
오, 그리고 십구 지우고요.
자, 십오 가나요?
십칠로 점수 내나요?
와.
와! 나인 마크를 찍어내는 박현철 선수.
자, 이러면 아, 조경원 선수는 지금 자, 엄청 부담스러울 텐데. 네. 어, 그렇죠.
오, 네, 쏩니다.
침착하게.
아,
네, 세븐
아,
야.
마크.
아쉽네요. 나인 찍을 수 있었을 텐데.
자, 그래도 이렇게 부담되는 상황에서 네, 세븐 마크를 찍었습니다. 조경원. 네.
대단합니다.
박현철 선수 여기서 맞고 점수를 내느냐, 맞고 마크로 또 가느냐가 좀 궁금하네요.
네, 일단 일단 막아야죠.
네.
네.
자, 십팔을
네.
아, 네, 못 막을 수도 있겠네요.
먼저 보긴 하는데, 네.
오, 네.
어.
오, 더블 나인으로 어찌어찌 막아내는 데는 성공.
네, 지금 뽑을 때도 보면 지금 핀이 이렇게 달랑달랑한 게 네, 지금 팁을 좀 다시 한번 갈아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냥 가네요. 자, 조경원 좋습니다.
네, 한 발 더.
자, 아!
야, 또 위기의 순간에서 세븐 세븐에 이어갑니다.
와.
아, 그래서 역시 조경원이네요. 네.
네, 오늘의 컨디션 좋은 조경원 무시할 수 없죠.
자, 박현철도 여기서 뭐, 어, 네.
네, 점수로 가나요?
와, 따라오지 못하게 하겠다.
이야.
세븐.
그렇죠. 이십으로는 확실히 점수차가 확 더 벌어지기 때문에. 자.
네, 십육 세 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싱글, 트리플, 마지막 트리플까지.
와,
아.
세븐에 세븐, 계속 세븐이 나오고 있어요.
기가 막히네요. 네.
네.
자. 박현철. 오.
살짝 빗나갔는데요.
자, 이거 한번 막으러 가나요? 아, 또 포인트로 가나요? 아, 포인트.
음.
네.
안정적인 걸 생각하고 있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삼백삼십일 대 이백육십칠.
자, 조경원. 아, 첫 발이 아, 어. 아, 네.
아,
네, 오, 네. <laughs> 방금 놀랐어요.
온몸으로 네.
네.
아.
<laughs> 몸을 날려서 트리플 라인으로.
네. 지금 조경원 선수의 심정을 네, 몸으로 표현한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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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전된 줄 알았어요.
네.
네. 무조건 이 경기 이기고 싶다! 이런 느낌의.
자, 어, 또 포인트로 가나요?
네, 아, 좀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역시나 네.
아.
와.
아, 이거 진짜.
아, 십육을 한번 가보면 어땠을까 싶었는데 이십으로. 네.
네.
찬, 찬스입니다.
마지막에. 네, 바운스 아웃 됐고.
아, 네.
음.
아, 네.
네, 포마크.
아슬아슬 줄타기 하는 듯한 두 선수입니다.
자, 아, 재밌네요, 경기. 박현철은 네. 아, 네. 또, 어, 또 포인트 가나요?
한 번 더 가나요?
또 포인트
어.
네.
갑니다.
어, 십육 갈 법도 한데, 네. 저희 예상을 계속 네.
네.
비껴가게 포인트를 계속 가네요.
자, 육십 점 차인데요. 음.
자, 오, 이러면 조경원. 아, 조경원의
아.
아, 네, 흔들립니다.
원천 들리네요.
자, 트리플에 들어가지 않으면서 자, 박현철 선수가 여기서
이번에
네, 이제 좀 마크 가겠죠?
쐐기를 박을 수 있죠.
자,
십오.
아, 힘이 좀 들어갔고요. 네. 자, 점수 가나요?
아, 네, 두 발 다 십오를
음.
와.
놓칩니다.
자, 이러면 십오가 살아있기 때문에 조경원 선수가 십오 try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십오로 또 잘 쏘면 되거든요. 네. 일단 포, 식스만큼 역전이 됩니다. 네. 자, 아, 여기서 또, 야, 세븐을 또 쏴주네요.
와, 네, 또 세븐 마크.
네. 자, 이십과 십칠의 영역을 쥐고 있는 박현철 선수. 자, 일단 트리플로 역전.
네, 십오 지우나요?
아,
십오! 아, 세븐 찍었지만 일단 십오는 지워내지 못했습니다.
이야. 자, 아, 조경원 선수 참 부담스럽겠어요. 네, 계속 이십을 지금 박현철이 찍어주고 있어서.
아, 근데 계속 따라가네요, 점수를.
어, 이야.
음. 십육에서 살짝 흔들릴 법도 했었는데 자, 십오로 가면서 오히려 다시 추격에 박차를 가합니다.
자, 확실히 이십 트리플이 들어가면 네, 십오, 십육으로는 따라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네, 지우겠네요.
한 발 더 쓰죠.
아, 조경원 선수 엄청 잘해주고 있는데, 네.
불 들어가면 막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근데 저 bull로 점수를 아,
아, 아쉬워요.
아, 이 한 발 진짜 중요했는데.
자, 근데 아직 모릅니다. 박현철도 여기서 마무리 못하면 자,
일단 하나, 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들어갑니다.
이야,
박현철. 자, 결국에 마지막 세 번째 승까지 챙겨가면서 삼 대 이로 박현철 선수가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되네요.
야, 조경원 오늘 아 사실 박현철 잡나 했거든요. 네, 지금 조경원 선수 포옹하기 싫은데 지금 억지로 네.
네. <laughs> 아, 예.
아, 네.